롯데 신격호 회장님 산소에 오는데 맑은 날씨에 갑자기 비가 오네요. 오늘 비에 옷 폭 다 젖게 생겼습니다. 축수인지 아니면 애통의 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지금 조성이 성역화 잘 돼가 있습니다. 우리 재벌 회장님 하신 묘로서는 아주 초라해 보지만 단출하고 좋습니다. 우선 예를 올리겠습니다. 네, 좋은 공부하러 왔습니다. 잘 좀 봐주십시오. 여기 신 회장님이 평소 가지고 있던 좌우명이 있습니다. 여기 울주 청년의 꿈 대한해협의 거인 신격호 울림이 남아있다. 거기 가봤나? 예, 신 회장님은 항상 실천을 중요시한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신 회장님 이 묘 서는 날 현장에서 있었습니다. 마지막 늦게 와 마지막 예를 올릴 때 제가 참석을 해서 이 청광 내는 걸 못 봤지만 마지막 부분까지는 제가 보았기에 오늘은 명당추를 들고 우리 회장님 지기가 어떤지 한번 측량해 보러 왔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휴, 비가 지금 쏟아지네요. 어휴, 죄송하지만 추가 좌회전으로 생기가 없음을 보여주고 있어서 참 의연합니다. 뒤쪽에서 앞쪽에 안산 부분입니다. 이 안산은 천마사라고 하는데 말등처럼 생겼다 그렇게 이야기들 하십니다. 그 당시 묘서기 전에 이곳은 구강터였는 것으로 저는 추정을 합니다. 여기는 작동마을인데 작자는 까치 작자를 씁니다. 작동마을에 형국적으로 까치 머리에 해당되는데, 여기는 형국적으로 제가 아는 바에 의하면 까치 머리의 뒤 부분으로 판단되고, 문수산에서 내려온 용맥이 대한댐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 용맥 지점의 어떤 지각, 요도 이런 지점으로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명당추가 평범한 기운인 수평운동도 아니고 좌회전으로 운행한다는 것이 안타까운데요. 제가 다시 한 번 더 마음을 가다듬고 명당추 반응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 지금 비가 소낙비가 오네요. 아이고, 회장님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예, 지기가 없어 흉지라는 기운인 명당추가 좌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제가 이렇게 이 훌륭하신 분이 이렇게 초라하게 계신 걸 보니 안타깝고 그 슬픔의 눈물인지 오늘 비가 지금 억수같이 오고 있습니다. 어쩌겠습니까? 지금 이 하늘 주변의 하늘은 맑습니다. 맑은데 산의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유, 이 일을 어쩌가나요? 오늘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명당추의 생기 기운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그래도 참 영면에 드실 줄 알았는데 추의 기운이 마이너스 회전한다는 것은 참으로 좀 뭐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사실 저는 저 뒤쪽, 그러니까 그 북향으로 보고 있는 대안댐을 바라보고 있는 그 어떤 지점에 저는 과거에 자리가 있다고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오늘 비가 이렇게 와서 오늘은 이만 철수를 하고 다음에 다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이쪽 방향에서 치고 들어오는 물줄기가 있습니다. 살충수로 보이고요. 살충수입니다. 보이고, 이쪽에 백호 부분은 비주하여 빠져나가는 격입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분기천이 한 270도 정도를 둘러져 있는 형이라서 여기에 기운이 있는 걸로 사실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과거에 이 묘 서기 전에 이 산에 왔을 때는 이 자리에 아마 그 파구토로 추정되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하여튼 부디 영면하시고 나중에라도 극락왕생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고 바라면서 이만 오늘은 물러갑니다. 네, 공부 잘했습니다. 네, 영면하십시오. 감사합니다.